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타치바나. 이건 내가 중학교 3학년일 때 겪었던 신기한 일화에 대한 얘기다.
Good morning, everyone.
Good morning, Mr. John.
타치바나. Wake up, Mr. 타치바나. 좋은 아침이지요?
<laughs> 이러고 있네. 조용히 해! 꿈에서 돼지라도 됐냐? 히라기 너도 좀! <laughs>
미스터 타치바나, 지금 수업 시간이니까 얼른 교과서 펴요. 이제 곧 고등학생인데 공부 좀 열심히.
아, 네네. 하고 싶을 때 할게요.
어!
그때 당시에 나는 보다시피 수업 태도가 좋지도 않았고 선생님이나 어른들이 하는 말에 반항만 했었다. 흔히 있는 반항기 학생이었던 거다.
야, 타치바나!
아, 진짜 존쌤이 불쌍하지도 않냐? 그니까 수업 듣는 척이라도 좀 해. 아니 근데 영어 수업은 뭔가 좀 오글거리지 않냐? 중3이나 돼서 다 같이 복창이나 하고. <laughs> 뭐 어때서? 그것보단 중3이나 돼서 내신에 신경 안 쓰는 게 더 심각하지 않아? 애초에 넌 다른 수업도 잘 안 듣잖아. 이제 철 좀 들어라. 그게 네가 할 말이야? 나보다 더 바보 같은 게! 뭐? 어? 큰일 났다! 늦겠어! 다음 수학이던가? 어, 유지리아 쌤. 그 쌤 예쁜데 화나면 겁나 무섭잖아. 어? 아, 미안.
눈 좀 제대로 뜨고 다녀!
뭐?
저 옆에 있는 애 네 속옷 훔쳐본 것 같아. 뭐? 눈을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거냐고 진짜! 너희 때문에 다쳤으니까 돈 내놔.
뭐? 너 미쳤냐?
미친 건 너네겠지! 복도에서 뛰면 안 된다는 건 초등학생들도 아는 건데!
너도 폰 보고 걷고 있었잖아. 보자 보자 하니까 선 넘네. 그리고 네 더러운 속옷 같은 건 아무도 안 봐.
맞아 맞아! 뭐라고?
봤지만. 거기 너희들. 이제 중학교 최고 선배들인데 쓸데없는 걸로 싸우지 마렴. 카츠라 선생님. 나도 너희 얘기를 뒤에서 다 듣고 있었는데 말이다. 복도에서 뛴 사람도 잘못했지만 핸드폰 보면서 걷던 사람도 잘못했어. 피차 일반이야.
그래도 쌤! 전 넘어졌고 쟤들이 속옷까지 봤는데.
그래서 남학생들이 사과하려고 했잖니. 그런데도 돈까지 내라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닐까? <laughs> 아카네랑 아자미는 A반 맞지? 다음 A반 수업은 난데. 우리 남학생들이 내 얼굴을 봐서라도 좀 참아줄 수 없겠나? 타치바나.
저희 잘못도 있어요. 죄송합니다. 어? 그래, 고맙다.
선생님, 저희가 짐 들어드릴까요? 대신 500엔.
아니, 괜찮아.
<laughs> 아잠이 돈또 골랐어.
야, 너 왜 그랬어? 어? 왜 갑자기 사과했냐고. 똥 마려웠냐? 아니, 전혀. 근데 저 쌤 누구야? 아, 카츠라 쌤? 너 몰라? 작년 말쯤에 온 역사쌤이잖아. 정년 퇴직 후 재고용? 뭐 그런 거라서 모교인 우리 학교로 오신 거라더라. 저 나이에 대단하시네. 나 같으면 은퇴하고 연금 나오는 걸로 편하게 살 텐데. 그러게. 그게 나와 카츠라 선생님의 첫 만남이었다. 며칠 뒤. 초면인 사람도 있겠고 구면인 사람도 있겠구나. 나는 역사 담당인 카츠라라고 한다. 잘 부탁해. 그럼 교과서 12페이지 펴볼까? 맞다. 역사쌤이랬지. 12페이지라. 스스로도 믿기지 않았지만 나는 어느샌가 카츠라 선생님 수업만은 열심히 듣게 되었다. 야, 다치바나, 이거 봐봐. 조용히 해. 쌤 말씀 안 들리잖아. 뭐? 누구보다도 성실하게. 그런 나날을 보내고 첫 중간고사가 끝났을 때쯤.
그 성실함을 다른 수업에서도 좀 발휘해봐.
뭐?
아깝지 않아? 너 역사는 평균보다 높잖아. 해도 안 되는 바보 마치랑은 다른데 말이야. 혹시 역사 오타쿠야?
뭐? 갑자기 난 왜 때려? 뭐래. 상관하지 마.
뭘 상관하지 마야. 나 학급위원인데.
그래서 뭐 어쩌라고.
바보라고 하는 사람이 더 바보인 거 몰라?
조용히 해, 아카마츠. 대화에 방해되잖아. 카린, 그게 정말이니?
선생님! 네, 맞아요. 예, 선생님 수업만 열심히 듣는다고요. 다른 과목 점수는 진짜 말도 아니에요. 학급위원으로서 얼마나 골치 아픈지.
야, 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내 수업을 잘 들어주는 건 고맙다만 사람에 따라서 태도가 달라지는 건 안 좋은 거란다. 넌 하면 잘하는 애잖니. 지금부터라도 안 늦었어. 다른 과목도 열심히 해보면 어떨까? 네, 그럴게요. 그래. 진짜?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랬다. 수업뿐만이 아니라 왠지 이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은 거역할 수가 없었다. 인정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다. 당시에 내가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에 그랬던 것도 아닌 것 같고 이건 뭔가 딱 말로 설명할 수 있는 감정이 아니었다. 저런 할아버지한테 내가 왜... 그거 사랑이야. 뭐? 항상 의식하고 있잖아. 내가 봐도 이상하다고. 설마 네가 그런 취향일 줄은. 뭔 헛소리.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존중해. 아, 아니라고 좀! 오!
다음 수업 역사다.
마침 딱이네.
메이지 4년에 정부가 번을 폐지했단다. 여러분이 잘 아는 폐번치현이지. 여담이지만 우리 조상님은 땡땡번, 그러니까 현재 이 동네의 번주였어. 행정개혁을 하지 않았다면 지금쯤 나도 영주님급이 됐을 텐데 아쉽구나. <laughs> 왠지 모를 위험이 느껴졌던 건 그런 이유도 아니다. 이건 상관없나? 농담은 이쯤 하고, 만약 아직도 그런 세상이었다면 나 이렇게 교단에 서서 여러분을 만날 수도 없었겠지. 이미 이 세상에 없었을지도 모르고. 그렇게 생각하면 역시 이런 역사를 거쳐와서 다행인 것 같아. 뭐 역사에 만약이라는 건 없지만 내 나이쯤 되면 문득 그런 생각이 들기도.
어? 선생님!
뭐야? 선생님, 왜 그래요?
심장이 안 좋으시다고 들은 것 같긴 한데.
빨리 119에 신고를! 선생님!
어? 너 뭐해?
내가 보건실로 모셔갈게! 거기서 구급차 오기 전까지 응급처치 정도는 할 수 있을 테니까!
뭐? 근데 여긴 4층이라고! 보건실은 1층인데 어떻게...
괜찮아! 빨리 119나 불러줘! 몸이 마음대로 움직였다. 돌아가시게 할 순 없어. 절대 그럴 순 없어. 그것만 생각하면서 달렸다. 살았다. 양호 선생님!
어? 아! 웬일로! 카츠라 선생님!
선생님, 부탁드려요. 카츠라 선생님 좀! 보건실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단 나았는지 신고를 받고 온 구급대원이 날 칭찬해 주었다고 한다. 아무튼 카츠라 선생님은 다행히 상태가 더 나빠지지 않아 목숨은 건질 수 있었다. 하지만
카츠라 선생님, 원래 심장이 안 좋았는데 그날은 특히 컨디션이 안 좋으셨던 모양이야. 나이도 있으시고 혹시 몰라서 당분간은 쉬신다고 하더라고.
그렇군요.
고생했어, 타치바나. 네가 빠르게 모셔와준 덕분에 선생님도 별탈 없으셨던 거야.
아니요, 뭐 쉬시는구나. 안심이 되긴 했지만 이제 선생님과는 만날 수 없을 것 같아서 왠지 쓸쓸한 감정이 느껴졌다. 우리 아들이 사람을 구하다니.
카츠라 선생님이랬지? 아주 좋은 분이셨나 보네.
그러게 말이야. 얼마 전까지 반항기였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 이것도 카츠라 선생님 덕이지? 정말 은사님이시구나. 그런 거 아니라니까. 담임도 아닌데. 그냥 그 선생님한테 칭찬받고 싶은 느낌이 들어서 그랬어. 역사 선생님인데 나 역사 같은 거 관심 없는데도 수업 열심히 듣게 되더라고. 오, 그런 일도 다 있네. 우리 조상님한테도 관심 없던 네가 말이야. 우리 조상님? 이거 봐. 그렇게 얘기해줬는데 기억도 못하잖아. 무사라고 했던 거 기억 안 나? 그것도 여기 땡땡번 번주님 측근으로 오랫동안 일했던 대단한 분이셨다고 말이야.
뭐? 너 그런 조상님께 부끄럽지 않도록 남자답게 살아야 된다.
당신도 참, 그 얘기만 대체 몇 번째예요.
몇 달 뒤 나는 마음을 고쳐먹고 내가 할 수 있는 최대치로 노력했다. 그 덕분인지 학기 초에 생각했던 학교보다 더 좋은 학교에 합격할 수 있었다. 하지만 내게 이런 자극을 주신 카츠라 선생님은 이제 학교에 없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졸업식 날. 뭔가 실감이 안 나네. 그러게. 카츠라 쌤 못 보고 가서 어떡하냐, 타치바나. 어쩔 수 없지 뭐. 살아만 계시다면야. 아이고, 안 늦었구먼. 카츠라 쌤, 선생님! <laughs> 아무렇게나 불러도 돼. 다들 졸업 축하한다. 그럼 우리 먼저 가 있을게. 선생님 건강하세요. 나중에 보자, 타치바나. 야, 너희! 아, 이제 좀 괜찮으세요? 덕분에. 양호 선생님한테 들었어. 네가 날 보건실까지 데려가 줬다며. 정말 고맙다, 타치바나. 아, 아니에요. 저야말로 선생님 덕에 좀 더 좋은 학교에 갈 수 있게 됐는데요, 뭘. 쌤쌤이네요. <laughs> 잘 됐네. 이런 늙은이의 가르침에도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서 기쁘구나. 아, 그리고 응? 전에 선생님께서 선생님 조상님이 땡땡번의 번주라고 하셨었잖아요. 알고 보니까 저랑도 좀 관계가 있더라고요. 음? 아빠한테 들었는데 저희 조상님이 그 번주님 측근 무사였대요. 좀 바보 같은 얘기지만 저 선생님을 처음 뵀을 때부터 뭔가 남 같지 않았거든요. 왠지 선생님 말씀은 다 듣게 되고요. 아빠한테 그 말을 듣고 나니까 묘하게 납득이 가더라고요. 아니, 저는 원래 뭐 오컬트나 미신 같은 건 안 믿지만요. 놀라운걸. 나도 그랬단다. 너는 처음 봤을 때부터 뭔가 정겨운 느낌이 들었어. 어? 정말요? 나는 내 제자 중에 닮은 사람이 있는 건가 했는데 조상님이었을 줄이야. 묘한 운명이네. 아무튼 교사 생활 마지막에 너를 만날 수 있어서 좋았어. 다음엔 주군과 신하, 교사와 학생이 아닌 사람 대 사람으로 술이나 한잔 하자꾸나. 물론 네가 성인이 되고 나서 말이다. 네! 하지만 이때 카츠라 선생님은 꽤나 무리해서 우릴 만나러 와주셨던 건지 병세가 악화되어 3달 뒤에 세상을 떠나시고 말았다. 그리고 현재 사회인이 된 지금도 나는 이렇게 가끔 성묘를 하러 온다. 보자. 아, 여기 있다. 결국 선생님이랑 술은 못 마셨네.
카츠라 선생님 수업을 들었던 시간은 길지 않았지만 나한텐 정말로 은사 같은 분이셨다. 언젠가 아빠가 해준 말처럼 말이다. 만약 그때 선생님이랑 얘기를 좀 더 나눴다면. 아니야. 역사에 만약이라는 건 없으니까. 이런 신기한 경험을 했다고 해서 영적인 걸 믿게 된 것도 아니고 아빠처럼 조상님께 부끄럽지 않도록 남자답게 살려고 하지도 않지만 언젠가 저 세상에서 카츠라 선생님과 술을 마시게 되는 날, 선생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다짐은 하게 되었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偶然にも藩主と家臣をそれぞれ先祖に持つ2人が現代で出会ってしまいました。本人も理屈では説明できない感覚と言っていましたが、こういうのってこの人には逆らってはいけない、ちゃんと言うことを聞くんだとか遺伝子に組み込まれていたりするんですかね。もしかするとご先祖様がこのままでは立花君の将来が危ないと思って巡り合わせたのかもしれませんね。恩師と呼べる方ができて本当に良かったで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いい話だなぁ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